정보공개서 변경 등록, 신고 미이행에 한해 지방자치단체가 과태료를 처분할 수 있도록 한 가맹사업법 위반 행위 대상이 더욱 확대됩니다. 그동안 서울과 경기, 인천, 부산은 해당 지역에 주소를 둔 가맹본부의 정보공개서 변경등록, 신고 미이행 등 두 개의 법 위반 행위에 대해서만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과태료 부과 대상은 예상 매출액 등 관련 정보 서면 교부 의무 위반과 산정근거 보관 및 열람 의무 위반 등으로 늘어납니다. 예상 매출액 산정서 교부 의무 위반과 보관 의무 위반, 가맹계약서 보관 의무 위반도 과태료 처분 대상입니다. 다만 공정거래 파수꾼 역할인 공정위의 전문 영역을 지자체가 하게 되면 전문성이 떨어질 우려도 있습니다. 공정위는 원활한 업무 수행을 위해 관련 지자체 담당자를 대상으로 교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특히 가맹사업법령 개정 사항과 그간 공정위의 과태료 부과 사례, 집행 노하우 등이 논의될 예정입니다.
예, 그래서 지자체 중에서 어, 이제 업무 역량이 되고 또 이제 업무를 추진할 의향이 있는 지자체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저희가 서울, 경기, 인천, 부산에 먼저 업무 권한을 이제 위임하게 되었고, 향후에도 어, 이제 추가적으로 어, 가맹 업무를 할 의향이 있는 어, 지자체가 있는지 저희 지속적으로 협의해서 어, 지자체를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해당 조치는 개정 가맹사업법 시행령이 시행되는 이십 일부터 적용됩니다. 뉴스토마토 김현주입니다.